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한동대학교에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칠 때에 그때 매일 새벽 기도회를 그렇게 인도를 했습니다. 학교 캠퍼스는 마치 수도원을 방불케 할 만큼 산속 깊은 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당시 저희 집은 포항 시내에 있었기 때문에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그렇게 산길을 향하여 가야만 했습니다. 지금처럼 12월 한겨울 새벽 4시가 되면 정말 달빛도 또 거리의 조명빛도 없는 참 암흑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바다 안개가 끼이는 그날에는 정말 1m도 보이지 않을 만큼 아주 캄캄한 그러한 공포감이 정말 밀려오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채플실 문을 열고 그리고 밖으로 나오면 저 멀리 동해 바다에서부터 장엄한 일출의 장면을 여러 번 목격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둠의 정적을 이제 깨트리고 서서히 빛이 드러나고 그리고 어두움이 조금씩 걷혀질 때는 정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영혼의 환희와 기쁨, 정말 눈물겨운 그런 감격이 감동에 받을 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여러분, 빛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정말 생명이며 또한 소망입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흑암 가운데 앉아 있던 백성들에게 큰 빛이 비춰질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9장 1절 2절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빛이 비추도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전에 그리고 후에라는 단어가 눈에 띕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전에 고통을 받던 그 땅이 이제 후에 메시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빛을 보게 될 것을 지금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되어진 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은 이스라엘 저 북쪽의 갈릴리 지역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지역은 이스라엘 북쪽의 시리아 땅과 맞닿아 있는 그런 국경 지역입니다. 그래서 과거 앗수르의 침략으로부터 수탈을 당하고 억압과 고통을 많이 당하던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까지 갈릴리 지역을 가리켜 땅의 백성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뜻은 바로 가난하고 소외되고 버림받고 소망이 없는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고향 갈릴리 나사렛이 바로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갈릴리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사람이 나올 수 있겠느냐라고 그렇게 비꼬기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사야 선지자는 바로 이 지역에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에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마태복음은 바로 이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음을 지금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4장 15절 16절 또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보십시오. 흑암에 앉은 백성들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그늘에 앉은 자들이 빛이 비추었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큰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버려지고 소망이 없는 땅, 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음의 길로 나아가는 어둠의 백성들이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빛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제일 처음 첫날 창조한 것이 바로 빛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빛은 태양, 달, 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빛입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빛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자 그때부터 바로 이곳에는 하나님의 빛으로 충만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22장에 가보시면은 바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새 에덴을 설명하는데 그곳에는 어둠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곳에는 오직 하나님의 빛으로 가득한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는 밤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빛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곳에는 등불과 햇빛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은 바로 빛의 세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악한 영들이 다스리는 세상은 어둠의 세상입니다. 그래서 빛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빛이 있는 그곳에 바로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시며 어둠과 죽음을 몰아내는 참 빛이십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은 이사야의 예언대로 가장 소외되고 버림받고 핍박과 고난을 받는 그 갈릴리 지역에 구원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질병과 고통이라는 어둠에 갇혀있는 자들에게 치유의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죄와 귀신에게 억압당하던 자들에게 해방의 빛을 비추어 주셨고, 세리와 창녀와 같은 소외된 자들에게 소망의 빛을 비추어 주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시는 곳곳마다 모든 영역에 바로 하나님의 빛으로 회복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들을 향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다 라고 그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세상의 빛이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신약성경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5장 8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여러분, 예수님의 빛이 우리 안에, 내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나는 이제 바로 그 빛을 드러내는 빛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읽어보시면 요한복음은 1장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그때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할 때 그 말씀이 하나님이셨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세상 모든 창조물이 말씀으로 창조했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또 이 말씀은 사람들의 빛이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3절 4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여러분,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님은 세상의 빛, 사람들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이 세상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창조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요한복음이 말하고 있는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에게는 세 가지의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는 생명이고 또 하나는 빛이고 또 하나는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능력, 즉 창조의 능력이 예수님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을 계속 읽어보시면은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같이 오늘 이 세 가지의 역사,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어둠에 있던 인생들이 빛의 인생으로, 사망에 있던 자들이 생명으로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니고데모, 38년 된 병자, 그리고 수가성 여인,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 죽은 나사로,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소경된 자. 여러분, 이들은 모두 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인생이 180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요 또 세상의 빛입니다.
여러분, 빛은 소망이요, 빛은 생명입니다. 그러나 빛이 없는 그곳에는 어둠이 지배하고 그곳에는 오직 죽음만이 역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빛이 없는 인생은 끊임없이 방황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늘 두려움 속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가 두려워합니까? 왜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합니까? 왜 우리에게 소망이 없는 것입니까? 그것은 빛이 없기 때문 아닐까요? 그래서 다윗은 시편 27편 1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다라고 그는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두렵지가 않다라고 선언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빛이 오늘 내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될 때, 그때 나를 덮고 있던 어둠의 권세들, 혼돈, 공허, 흑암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이 오늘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임하게 될 때에 그때 우리의 가정을 지배하고 있던 어둠의 권세들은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더러운 영들이 떠나가고 오늘 우리의 가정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다시 회복이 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빛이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비추기 시작할 때, 임할 때에 그때 우리 교회 안에는 다툼과 시기와 미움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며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날마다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빛이 비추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흑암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생명의 큰 빛을 비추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이제 더 이상 어둠 안에 머물지 아니하고 이제는 빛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드러내는 사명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할까요? 먼저 내 내면의 어둠을 밝히는 용서와 정직의 빛을 우리는 밝혀야 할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어둠을 숨기지 않고 빛 대신 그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때 그때 나를 덮고 있던 어둠의 영역들이 빛 대신 그 주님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사라지고 소멸되어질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나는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얻고 평안을 얻고 기쁨을 다시 회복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섬김과 자비의 빛으로 소외된 이웃을 향하여 우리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소외된 자, 가난한 자, 병든 자들에게 찾아갔습니다. 이 땅에 가장 소외된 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찾아가시고 손을 내밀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역시도 바로 이 땅에 가장 어두운 곳을 향하여 따스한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탄절날 저녁에 타이페이 역에서 노숙자들에게 찾아가는 것도 바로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을 가지고 섬김의 자비 빛을 가지고 그들에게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말씀 선포의 빛을 우리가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복음의 증인으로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내 삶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하신 것처럼 오늘 이제 우리들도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따라다니면서 그 주님을 세상에 전거하며 빛을 전하는 빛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하며 이제는 우리의 가정에, 오늘 우리의 교회에, 우리의 직장에, 그리고 내가 만나는 모든 영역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면서 살아가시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빛의 자녀로 살아가게 될 때 이 땅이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빛의 자녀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